이건 앙빅이라는 게임이고요. 이걸 해야지 뿌, 프로 스트리머가 될 수 있어요. <clears throat> 아니면 그렇게 화 안 남. 아, 그렇게 화 안 남. 아, 이거 별로 화나는 게임 아님. 아, 님들이 몰라, 모르시네. 뭘 모르시네. 이거 그렇게 화나는 게임 아님. 화난다. 저 이거 화 안 남? 님들이 잘 모르시나 본데 저 이걸로 화 안 내요. 웃지 말아요. 화가 나니까. 아! 그렇게 화나지 않아. 이런 걸로 화내는 사, 아, 사람이, 사람이 있음? 아! 이거 뭐야? 아, 뭐야! 아니, 아니, 거기에 걸리, 못 해먹겠어. 못 해먹겠어. 아, 아, 어, 안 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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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지 마, 뛰지 마, 뛰지 마, 뛰지 마, 뛰지 마. 그래, 그래, 그래. 그래, 잘한다, 잘한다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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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, 아, 뛰지 마, 뛰지 마, 뛰지 마. 그럴 수, 아, 그럴, 그럴 수 없어. 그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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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나는 행복합니다. Nope. 아, 이게 내가 게임을 하면 할수록 멘탈이 늘 줄 알았어. 근데 멘탈이 부서지는 게 왜 더 빨라? 이유가 뭐야? 아니, 이유가 뭐지? 어! 잘못 던져, 잘못 던, 내 무기. 내 무기 안녕. <laughs> 무기 버려. 아, 원래 인간은 태초의 상태로 모든 걸 해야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무기 버려, 무기 버려. 다 버려, 버려. <laughs> 버려, 버려, 버려. 버려, 버려. 아, 싹 버려. 아, 원래 인간은 태초의 상태로 모든 걸 더 잘할 수 있다는 걸 제가 보여드림, 보여드림. 나 저거 주워오고 싶은데 저거 줍다가 뒤지지 않을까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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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느 세월에 너와 내가 만나 점 하나를 찍을까. 나는 이걸 왜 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어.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지 모르겠어, 모르겠어. 어, 여기까지는 이제 호다다다다닥 올 수 있다고. 호다다다다닥 호다다닥. 여기까지 이제 별거 아니라고. 별거 아니라, 별거 아니라고. 여기서부터도 이젠 별, 오, 오, 별거야. 별거야. 아! 제발 나에게 일성을 깰 힘을 줘. 어, 뭔데? 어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제발, 제발, 제발. 아! 날 잠깐만 혼자 내버려둬. 나 잠깐 혼자 있을 시간이 필요해. 아, 나 댕댕이 보고 올 거야. 키보드를 부술 수가 없으니까 내가 이 맞방을 치자, 맞방을. 아, 행복할 수 없어. 행복할 수 없다고. 행복할 수 없어. 보임, 보임? 보임? 봄, 봄? 지리는 거 봄? 아, 이건 클립 따야 된다. 그거 진짜 완벽한 클립감 아니었습니까? 지린 무빙. 무빙 지려. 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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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. <laughs> 몸통 박치기 지려요. 이게 클립감이냐. 기저귀 갈아입고. 오케이. 어. 글른 거 같아. 내가 한 세 시간 뒤에 알려줄게. 끝났다고. 그치, 이거 보고 있지 마. 다른, 어, 좋은 방들 많잖아. 그치? 나만 재밌어, 나만. 나만 재밌어? 과연 재밌어? 나 재밌어? 나 이거 재밌어? 전 삭제하지 않을 것입니다. 난 이거 짱 잘할 수 있다고.
아, 미칠 것 같아. 어떡해. 어떡해. 미칠 것 같아. 이거 진짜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죽을 것 같아. 죽을 것 같다고. 죽을 것 같다고, 진짜로. 야, 너 뭐 주냐? 너 잡, 잡으면 뭐 주냐? 너 뭐 잡으면 주냐? 잡으면 뭐 주냐고. 아, 빨리 대답해. 안 주네. 빵! 오! 오! <laughs> 아직까지 안 입은 거였다. 야, 야, 내가 안 입은 거였다. <laughs> 야, 내가 <laughs> 안 입은 거였어. <laughs> 안 입은 거였다고. 야, 이쯤 되면 어, 어, 무기 버려. 어, 무기 버렸어. 오케이. 아, 허, 허, 허. 아니, 아니, 무기 버려, 무기 버려, 무기 버려. 무기, 무기 버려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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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무기 다시, 무기 다시 줄게. 무기, 무기만 줄게 해줘.
축배를 들어라 오늘을 위해서 내일을 향해서 축배를 들어라. 어쩌면 좋아 사는 게 왜 이렇게 힘들어. 오늘은 위로를 받아야겠어.
너무 좋아! 너무 좋아!
두려움 없던 그 시절로 돌아가 보는 거야.
너무 좋아! 너무 좋아!
친구여 오늘만은 나와 함께 뜨겁게 빛나는.
깼다! 저거. 존나 나를, 이제 아무도 나를 무시할 수 없으셈. 나를 아무도 무시할 수 없으셈. 아, 나를 아무도, 아무도 나를 무시할 수 없으셈. 어, 너무 기뻐. <laughs> 죽어도 기뻐. 아, 죽어도 행복해. 아, 죽어도 기뻐요. 내가 일성을 깨버렸어. 아니, 캬, 캬, 샤. 아니, 욕, 욕 안 했습니다. 욕 안 했어요. 여기 나온 것 같지만 아님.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
넌 어떤 기분이 드니? 괜찮다 웃는 날 보면 넌 어떤.